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가워요. 어제 수업 내용 어떻게 잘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선생님이 또 무슨 말을 할지 예상이 <laughs> 되죠? 항상 기본 개념, 기둥과 뼈대를 잘 잡는 게 중요하다고 쌤이 계속 얘기를 해왔고, 어제 수업한 내용도 이제 오늘 할 내용에 대한 어떻게 보면 기초 개념들을 다룬 거잖아요. 가장 기저가 되는 법칙을 배웠고, 그 열역학 제일 법칙에 관련된 그 선행되어야 할, 먼저 이해되어야 할 개념들을 어제 이제 공부를 다 한 거니까, 어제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또 확실히 자가점검을 해서 내가 애매하게 알고 있는 개념은 없는지, 내가 확실히 모르고 있는, 내가 개념을 떠올리기만 해도 정의가 이렇게 싹싹싹 생각나는 그런 면에서 부족한 개념들은 없는지 확실히 체크를 하고 이번 단원부터 이제 공부를 이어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하는 바이니까 꼭 그렇게 공부를 해주길 바랍니다. <laughs> 알겠죠? 아, 이게 말을 해도 내가 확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자기 점검을 잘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믿고 오늘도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이제 열역학 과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겁니다. 또 뭐 거창한 엄청 복잡한 뜻이 숨어 있는 건 아니고요. 말 그대로 이제 열에너지를 포함한 어떤 일련의 과정을 다룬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열에너지까지 포함한 에너지 보존 법칙인 열역학 제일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잖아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는 이상기체를 주로 다룰 거니까 이상기체가 외부와 상호작용하면서 뭐 열을 방출하고 흡수하기도 하고, 그 와중 그 과정에서 온도가 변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 기체 부피 자체가 팽창하거나 축소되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상황들에 대해서 이 물리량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 열역학 제일 법칙을 가지고 살펴보는 방법을 소개할 거예요. 그래서 크게 네 가지의 과정을 다루게 될 텐데, 이 열역학 과정 같은 경우는요, 상황이 여러 개긴 하지만 상황마다 설명하는 방법이 다 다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수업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이 열역학, 이 물리학 원에서의 열역학이라는 학문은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운 열역학 제일 법칙이라는 하나의 뼈대랑, 그리고 잠시 후에 배울 이상기체에 대한 방정식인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요거 두 가지만 있으면 모든 열역학 과정은 다 설명할 수 있어요. 물리학 원 단계에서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이 각각의 과정들을 어떻게 설명하는지를 선생님 오늘 수업에서 가르쳐 줄 테니까 잘 주의 깊게 들으시고, 이제 교과서나 학습지에 있는 문제 아니면 뭐 각자의 공부하는 교재가 있다면 그 교재들의 문제를 풀 때 오늘의 수업 내용을 잘 되새기면서, 아, 열역학 문제들은 유형이 다르거나 상황이 다르게 제시가 되더라도 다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구나라는 걸 좀 어떻게 보면 자신만의 노하우를 만들어서 이렇게 좀 발전을 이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이제 열역학 제일법칙과 함께 열역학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